성공 전략에는 이 학습 트랙의 다양한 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. 자, 첫 번째, 결국은 어디선가 심화 내용을 심화 학습을 꼭 하고 있어야 되고 어디선가는 유형을 통한 진도 학습을 꼭 하고 있어야 된다. 여러 가지 방법을 통해서, 방법은 중요치 않아요. 예, 어쨌든 심화 학습을 two track으로 하고 있는 게 중요하다. 진도를 two track으로 해도 되고요. 심화를 two track으로 해도 되는데 진도와 심화를 섞지 않고 그냥 only two track을 하고 있는 거는 진도를 다 나간 경우 혹은 진도가 엄청 급한 경우 외에는 없어요. 무조건 심화와 진도를 섞는 전략을 써주시되 진도 하나와 심화 두세 개, 아, 나쁘지 않습니다. 다음 진도를 나갈 때 그거에 대한 상향 심화서를 하나 더 하고 진도를 나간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기본적으로 초중등을 짤 때는 기본적으로 진도서를 두껍게 짜는 게 좋아요. 진도를 나갈 때 훨씬 더 많은 문항을 풀면서 갈 수 있게끔 짜주는 게 유리하다.